예, 조원봉의 라디오 2024년 2월 14일 오후 11시 38분을 지나고 있습니다. 예, 이번 29회 법무사 시험에서 수석 합격하신 분의 인터뷰 내용을 제가 꼼꼼히 보고 있는데 보면 볼수록 야, 이 사람 정말 정통파로 정석으로 공부했구나, 그걸 느끼게 됩니다. 자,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? 조문 달달, 기본서 십수회독, 판례 분석적 이해, 이걸 철저하게 했다는 티가 납니다. 자, 인터뷰 중에 이 부분 한번 읽어보세요. 자, 김 씨가 답안 작성에서 2차 답안 작성에서 가장 신경을 쓴 부분은 곧 그가 생각하는 고득점 비결이기도 했다. 자신만의 답안 작성 요령이 있는지 묻자 그는 채점자가 노력의 흔적을 볼 수 있게 최대한 티를 많이 냈다. 내가 이만큼 노력했다. 그걸 다 보여줬다는 거죠. 예를 들어서 전원합의체 판결의 경우 가능한 한 종전의 판례 입장을 함께 적거나 반대 의견까지 <laughs> 소수 의견까지 적었다는 얘기요. 함께 적어서 공부를 얼마나 철저하게 한 거예요. 이렇게까지 깊이 이해하고 있다는 점을 어필했고, 예, 일반 수험생들 다수 의견 외우기도 바쁩니다. 근데 이 사람은 그걸 다 이해를 했다는 거 아니에요. 반대 의견은 이렇고 이 다수 의견은 이렇고, 예, 그걸 다 보여줬다는 겁니다. 아울러 판례의 핵심 문구는 암기하되, 자, 핵심 문구를 제외한 부분은 판례 문구를 그대로 쓰기보다는 달달 암기해서 썼다는 게 아니죠. 자기가 이해한 대로, 나는 이렇게 이해했다, 이걸 자신이 이해한 대로 써서 판례를 단순 암기한 것이 아니라 확실히 이해하고 답안 작성을 한 것이라는 점을 보여줬다. 확실히 이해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 자기가 옆에서 판례 분석했다 그랬습니다. 분석이란 단어는 안 썼지만은 판례가 왜 어떤 논리에서 어떤 근거에서 이런 결론을 도출했는지를 확실하게 이해를 하고 넘어갔다 그랬습니다. 그걸 다 보여준 거예요. 그게 바로 판례의 분석적 이해입니다. 판례 결론만 외운 게 아니고 이게 왜 이렇게 되는지를 다 따졌다는 얘기잖아요. 그게 판례의 분석적 이해지. 내가 말하는 거 그렇게 공부하라고 그걸 다 보여줬다는 것 아니에요. 자, 특히 사례형 문제의 경우 최대한 구체적으로 사례를 포섭했다. 답안지에 자, 조문 모르면 적을 수 있습니까? 적었습니다. 그 다음에 요건, 그 다음에 판례 입장 뭐다 이렇게 적고 각각 조문과 요건, 판례에 따라 사안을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포섭하려고 했다. 관련 조문 역시 구체적으로 적으려고 노력했고, 이 조문을 달달 했을 뿐만 아니라 조문 구조도 다 안다는 겁니다. 조문을 다 이해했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적을 수 있는 경우 적을 수가 있죠. 예, 그대로 뺏긴 게 아니라 예, 조문의 내용을 이 사안의 경우에 이렇게 이렇게 된다는 것까지 다 설명했다는 것 아니요. 조문에 따르면 이 사안의 경우에는 이렇게 이렇게 된다고 구체화시켰다는 것 아닙니까? 조문을 빠삭하게 이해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. 조문 달달 됐겠습니까? 안 됐겠습니까? 조문 달달이 안 되면 이게 안 됩니다. 조문 달달 돼 있다는 걸 여기서 표현하고 있어요. 자, 답안지의 분량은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았지만 50점 기준 답안지 뭐 이렇게 했다는데, 자, 판례를 이 정도 적을 정도 같으면 판례 분석 철저하게 분석적 이해를 한 거고, 예, 조문을 달달하고 요건 판례 이 수준까지 가려면 기본서 십수회독 했다 그랬죠. 십수회독이라고는 안 밝혔는데 기본서 무진장 읽은 겁니다. 그러니까 여기 나타나는 것만 딱 봐도 이 사람 뭐 했냐? 조문 달달, 기본서 십수회독, 그 다음에 판례를 철저하게 분석적으로, 아니 전원합의체 판결에 반대 의견까지 적었다 그러면 이건 뭐 이러니까 수석하지 놀랄 노자입니다. 일반 수험생 이거 못합니다. 다수 의견도 적을까 말까 한 수준인데 이 사람은 반대 의견 적어가지고 나는 이 판례 이거 완벽하게 이렇게 이해했다는 걸 다 보여줬다는 것 아니요. 물론 길게 쓸 필요는 없습니다. 짧게 짧게 쓰면 돼요. 반대 의견은 입장이 여러여러 했는데, 예, 다수 의견 어떻고 뭐 자기가 볼 때는 뭐 이게 뭐 타당하다까지, 예, 자기가 판례를 단순한 게 한 게 아니라 확실하게 이해했다는 걸 보여줬다는 거예요. 굉장히 논리적으로 작성이 돼야 되겠죠. 자, 이 정도. 그 다음에 조문요건 판례에 따라 구체적으로 포습. 이까지 가버리면 조문 달달, 기본서 십수에도 판례의 분석적 이해, 그야말로 정통파로 공부한 겁니다. 오리지널 정통파입니다. 조원봉보다 더욱 더 정석적인 이런 공부를 하니까 수석하는 거잖아요. 예, 여기까지 합니다. 감사합니다.